오십 개 퀴즈를 모두 맞춰야 울릴 수 있는 통일 골든벨. 통일과 우리 역사의 최강자를 가리는 청소년들의 도전이 시작됩니다. 지난 칠월 이십이일 서울에서 이공이삼 청소년 통일 골든벨 결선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올해도 정말 치열했던 예선과 본선을 거쳐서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된 백 명의 학생들 반갑고요. 환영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가 주최한 통일 골든벨은 올해 십삼 회를 맞았습니다.
여러분들 젊은 날에 희망을 갖고 또 열심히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평화통일을 앞당기는 견인차가 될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국내와 해외에 거주하는 사만 명의 청소년들이 참가했고요. 예선과 본선에 걸쳐 마지막 결선대회에 백 명의 청소년들이 올랐습니다. 전 세계의 학교와 학년을 대표해 나온 참가자들에게 응원이 이어집니다.
통일 골든벨의 주인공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청소년들입니다. 여러분, 통일 골든벨을 우렁차게 울려주세요.
통일 골든벨 결선대회에 참가하는 유중화 지역 대표 학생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유중화!
엠아이에스큐 친구들아, intelligent하고 스페셜한 너희들의 퀄리티를 보여줘.
파이팅 한 번만 할게요. 나 자신을 위해서 하나, 둘, 셋! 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결선 라운드 시작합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쓰세요. 헌법 제구십이 조에 의해 설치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의장은 대통령이다.
네, 아, 문제가 나가기도 전에 여러 친구들이 다 적었는데요. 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네, 삼 초 드립니다. 삼, 이, 일, 정답판 들어주세요. 와, 아니 바램대로 정답을 다 맞춘 걸로 해주신다고 했는데 모두 다 지금 현재 다 동그라미만 보입니다. 와, 진짜 결선 대회인가요?
와,
그렇다면 정답은 뭡니까?
O입니다.
O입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네.
퀴즈만 풀면 재미없겠죠? 대회 중간중간 참가자들은 각자의 장기를 뽐내며 긴장을 푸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럼 이번에는요, 열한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또 특별한 분께서 문제를 내주셨는데요. 영상으로 함께 확인하시죠.
이천오 년 시월 남북의 역사학자들의 협력으로 일본 소재 약탈문화재 공동반환 사업이 추진되어 반환된 비이다. 임진왜란 당시 정몽부 장군이 지휘하는 의병들이 육지에서 처음으로 일본군을 격퇴시킨 전공을 기념하기 위해 숙종 삼십오 년에 함경북도 길주군 임명이 세운 승전비이다.
러일전쟁 당시 일본군이 강탈하여 가져간 이후 야스쿠니 신사에 방치되어 있다가 남북의 노력으로 백 년 만에 제자리로 돌아오게 된 이 비의 명칭을 써주세요.
자, 잘 써주시면 됩니다. 자, 과연 우리 친구들 실력자들이기 때문에 네, 다 저희 다 정답을 맞췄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정확해야 돼요. 지금부터 더 냉정하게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정답 들어주세요.
정답은 북관대첩비.
아, 대단해요.
제가 지금 문제를 내신 우리 초산 스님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관 대첩비 환국 운동을 주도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북관 대첩비 반환이 성사된 것을 공훈으로 인정받아서 국민훈장 목련장을 수여받으셨습니다.
정답 뭡니까?
퀴즈풀이가 이어지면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참가자의 숫자가 점점 줄어듭니다.
네, 정답은 일 번. 난 등치에 못 들었는데 여기까지 다섯 시간이 더 떨어져야 되네요. 자, 우리 최후의 자리로 올라가는 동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십일 번 문제풀이 후 백 명 가운데 최후의 일 인이 남게 되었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천십일 년 이후에 딱 한 번밖에 없었대요. 네, 그 주인공이 오늘 될 수 있는 기회인데요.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통일 대북 정책의 비전은 비핵, 평화, 번영의 한반도이다. 이것이 맞으면 O, 틀리면 X를 쓰세요.
자, 마흔두 번째 문제에 도전하는 우리 친구. 자, 우리 친구가 뭐라고 적었을지 보겠습니다. 삼, 이, 일, 정답 들어주세요. 자, 오라고 적었는데요. 그렇다면 정답은
정답은 O입니다.
오입니다. 아,
골든벨까지 여섯 문제를 남겨둔 상황.
저희 뭔가 적었어요. 못 적었어요.
사십사 번 답을 적는 참가자가 흔들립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의, 우리 친구의 도전이 여기서 마지막일지 일단은 보겠습니다. 정답은 뭡니까?
네, 어려웠습니다. 정답은요, 통행, 통신, 통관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오늘의 최우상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친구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쉽게도 통일 골든벨은 울리지 못했지만 참가자들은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미국 엘에이엑스부터 한국의 인천공항까지 부모님 없이도 와보고 어린 나이에 잊지 못할 유의미한 경험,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자세만 갖고 있으면 못할 일이 없다. 열심히 공부한 우리나라 역사, 이 시간이 끝나고도 잊지 말고 앞으로 통일될 때까지 잘해보자.
우리 청소년들이 통일 골든벨 대회를 통해 통일과 우리 역사에 한층 더 가까이 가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